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십육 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린 특수공무집행방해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등 혐의 사건 첫 공판에 출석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모습이 형사법정에서 공개된 것은 지난 사월 내란 사건 재판 이후 약 오 개월 만입니다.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추석 귀향길 라디오 뉴스에 검찰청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주겠다고 약속드렸는데 지킬 수 있게 돼 기쁘다라고 밝혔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전날 국민의힘은 정부조직개혁사법에 대한 필리버스터를 착수했다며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본회의에서 밀어붙이는 정부조직법 개정안은 국가 미래, 민생경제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개악법이라고 일갈했습니다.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국정감사 출석에 회의적인 입장이던 김현지 대통령 총무비서관이 더불어민주당 내부 비판으로 인해 출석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은 데 대해 대통령실 내부 살림 외에 온갖 다른 일에도 관여하고 있으니 안 나오려 한 것 아닌가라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북한 상선이 이십육 일 새벽 서해 백령도 서북방 북방한계선을 침범한 뒤 우리 군의 경고사격에 퇴거했습니다. 이 선박은 한글로 덕성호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으며 중국 국기인 오성홍기를 다는 등 군 당국을 속이려 한 정황도 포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데일리안 일 분 뉴스입니다.